안녕하세요. bobtory 영이에요. 오늘은 집반찬으로 먹기 좋은 새콤달콤 오징어 무침을 만들어봤어요, 로롱. 자, 오늘의 준비물을 볼까요? 오징어 세 마리, 대추 육십팔 그램, 미나리 백 그램, 밤 백사십칠 그램, 양파 한 개를 준비해주세요, 로롱. 이제 재료를 손질해 볼까요, 로롱? 먼저 오징어 껍질을 벗겨줄 거예요. 머리 부분을 살짝 칼집을 내주면 쉽게 껍질을 벗길 수 있어요. 그 다음 손질한 오징어를 끓는 물에 데쳐주세요. 이제 준비한 미나리, 양파, 밤, 대추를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볼까요, 로롱? 오징어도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. 이제 새콤달콤한 양념장을 만들어 볼까요? 간장 삼 티스푼, 매실 이 티스푼, 설탕 오 티스푼, 올리고당 삼 티스푼, 고추장 이 티스푼, 고춧가루 오 티스푼, 마늘듬뿍 일 티스푼, 식초 오 티스푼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, 로롱. 자, 이제 맛있게 만들어 볼까요? 준비한 오징어, 양파, 대추, 밤을 넣고 잘 버무려 주세요. 미나리도 넣고 같이 버무려 주세요. 마지막으로 꼬속꼬속 고소한 참깨를 뿌려주면 집반찬으로 먹기 좋은 새콤달콤 오징어무침 완성 완성! 아참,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